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크라이나가 자기네들이 만든 그 대함미사일로 두 방으로 격침을 시켰다. 그래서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한번 그 걔네들 스펙 가지고서 한번 실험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자, 여기 이제 위키피디아에 이 넵튠, 요 넵튠에 대해서 이제 글이 올라왔는데, 엊그저께 있었던 슬라바급 순양함이 격침당한 거에 대해서 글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보면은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흑해함대 기함인 슬라바급 순양함 모스크바함을 명중시켜서 격침을 했다. 그쵸? 어떻게 했냐면 바이락타르 드론이 출격을 해서 모스크바급 그 순양함의 시선을 끄는 사이에 오데사 방면에서 넵튠을 발사해 두 발을 명중을 시켰대요. 몇 발을 쏴갖고 두 발이 명중한지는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탄약고가 유폭이 돼서 승조원들이 뭐 손상 통제를 포기했고 1시간 반 만에 완전히, 약 1시간 만에 완전히 침몰을 했다. 미콜라이우 방면으로 바이락타르 TB2 드론을 쏘았다는데, 그래서 넵튠을 갖다가 이제 냅다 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넵튠이라는 미사일이 어떤 건가 보면 KH-35 우란, 이걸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발사 중량이 870kg으로 늘었어요. 원래 KH-35 우란은 한 560kg 정도 돼요. 520kg이네요. 공대함 장착은 610인데 520kg짜리가 맞는 것 같아요. 땅에서 쐈으니까. 자, 아까 어디로 뛰었다 그랬죠? 예. 요 TL에서 쐈다는 거예요. TL. 넵튠을 쐈다. 그래서 미콜라이우 방면으로 바이락타르 TB2 드론을, 미콜라이우. 자, 지도에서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미콜라이우. 아, 여긴 것 같은데. 여기 미콜라이우. 잠깐 이쪽 방향으로 쐈어. 그러면은 이 드론을 여기다 옮길게요. 옮겼어. 그러면 얘가 뭐 한 이쯤에 있었다는 얘긴가? 여기에 들어올 수가 있나? 제가 지금 빠르게 한번 이동을 시켜볼게요. 이게 지대, 잠깐, 누가 발견했지? 잠깐.
여기 딱 걸렸잖아. 이게 지금 슬라바 순양함, 모스크바 순양함이거든요. 딱 걸렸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만약에 적대시 해가지고 쏘겠다 하면은 얘는 그냥 끝난다고. 약 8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우란을 쏘겠습니다. 그러면 두 발을, 아니 한 네 발 정도? 몇 발을 쏴서 두 발을 명중했는지 몰라서 한 6발 쐈다고 하죠. 10발 쐈다고 할게요. 10발. 지금 발사를 했습니다. 이게 모든 걸 볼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 보시면 속도를 줄일게요 지금. 게코라는 대공방어 미사일을 쐈는데 얘가 보면은 뭐 seeker는 없는 애예요. Seeker는 없고 했을 때, 그러니까 상대 제 대함미사일이 함선에 근접해 있을 때 얘가 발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굉장히 근접해 있으니까 얘가 지금 나왔죠. 자, 천천히 보죠. 천천히. 얘 보시면은 얘 jammed라고 돼 있어요. Jammed. 얘 jamming 걸린 거예요, 얘네들. 순양함이 얘네한테 jamming을 했단 말이죠. 자, 한 발 더 맞죠? 아, 지금 이렇게 기관포도 쏘고 있거든요. 예, 골키퍼 같은 게 얘네들이 달려 있었어요. 그래갖고 한 발 명중했네. chaff도 있고 보면은 얘 지금 모스크바 순양함이 할 수 있는 게 좀 여러 가지. 옛날 거라도 jamming도 하고 130mm 그 함포도 쐈고 130mm twin flag burst, 우리 골키퍼 비슷한 그런 거, 예, 그런 걸 쐈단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자, 이 레이더 안에 들어오면은 jamming이 되잖아요. 제거했고, 이 jamming 먹으면은 뭐 훨씬 더 이렇게 제거하기 쉬운가 봐요. 지금 6발이 한꺼번에 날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라인에만 들어오면은 근처에 보면 다 jamming 먹어요. 얘는 첫 번째 걸 안 먹었네. 굉장히 여러 발을 동시에 쏴야 돼. 몇 발을 쐈는지를 몰라요 지금. 그거는 안 나왔어요. 그냥 두 발이 명중을 했다고만 나오는데, 글쎄요. 얘는 TEL을 보니까 네 발을 쐈을 것 같아요. 동시에 쐈으면은. TEL 사진을 보면 그쵸, 네 개죠 구멍이. 저기 한 대가 왔는지 여러 대가 왔는지 그걸 모르겠네. 두 대라고 쳐보죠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네 발 장전하고 얘도 곧바로 네 발을 장전했다고 치죠. 과연 얘는 방어를 해낼 수 있을까? 이제 그게 오늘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죠.
3D가 지금 되나 모르겠네. 아, 이게 버전업 한 다음에 약간 버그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안 뜨네요. 이렇게 2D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그 넵튠의 원조격인 그 KH-35 우란입니다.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발 다 쐈어요. Jamming 걸렸죠. Seeker는 움직이나? 되나? 이게 뭐 발사했냐면, 자, weapon end 한번 볼까요? 자, 한 발 맞았어요.
자, 이게 지금 세 발 맞았는데 뭐 맞을 가능성은 있네요. 근데 몇 발을 쐈는지가 문제인데, 쟤네들이, 우크라이나 애들이 지금 세 방 맞고 65% 데미지를 먹었습니다. 이 정도면 침몰해요. Flood. 물 차고 불 나고, 아까 처음에 한 발 맞았을 때 그랬으니까 이거는 뭐 사실일 수도 있겠네요. 쟤네들이 몇 발을 쐈는가가 이제 문제인데, 두 발 쏴서 두 발 명중하기는 좀 제가 보기엔 힘들 것 같고, 방금 8발 쐈거든요. 그러니까 최소 저런 것 두 대 와서 8발 쏘면 그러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네.